또 와.
아, 또, 또 와. 또 와.
피피엘 아닙니다.
아, 하다 피피엘 해야지.
그게 아니야.
나 홍보 들어올 거 아니야.
어, 이제 광고까지.
아, 그러네.
홍보 전문이에요.
아, 여름에 목살 기절할 거야. 너무 맛있어.
아, 맞다. 아, 먹다가 최고지.
난 여름에 콩국수밖에 안 먹는데.
진짜 맛있어.
동수야, 동수야, 세븐 지나가다 뭐 생각하라고?
나 홍 같아.
삼각김밥.
세븐 앞으로 안, 안 오지 말아야겠다. 돌아가셔야겠다.
와, 너 진짜
와, 누가 그래?
와, 너무하다 선생님들.
아, 돌아서 계산해갖고
와. 어.
그래도 원래 대가리 너무 중심거든.
온다 이거죠. 아,
진짜 많이 들어갔지, 오랜만이지? 괜찮아.
이걸 이렇게 공격을 공격을 받네.
응.
대가리 거지.
거두는 게 아니야. 다 갈색으로 염색해.
어떻게?
가, 너도. 그럴 거야. 남이 포기했어.
그럼 나비 오지도 않네. 나빠도 돼.
나비야.
나빠는 사람 없잖아. 나야?
아!
내가 안, 안 하나?
아니? 그냥
아니야, 나야. 나비야, 이모야. 신보선 강아지가 됐다며. 신보선 호수라고 하는데 못 알아보더라고.
아, 진짜? 어?
대박.
진짜래.
나비야, 이모야. 나비야.
맞어,
이모야, 이모야.
보이진 않는다.
나비 다리를 밟았지.
너무 시원한 거야.
귀여워.
쌤, 손 한번 안 나세요?
뭐?
이거 고양이한테 곰팡이 올 수 있대요.
손 얼마잖아.
선생님 모르겠어요, 손? 저도 몰랐어요.
봐봐.
무슨 곰팡이?
어디? 나는 여기 손 여기
네, 네, 손바닥.
곰팡이.
네, 근데 이거 금방 이거 금방이에요.
나비야, 피부 보여.
아,
곰팡이.
그래서 요즘 잘 시켜야 돼요. 강아지.
엄청 잘 시키고 있어.
네.
원래 일주일에 한 번씩 머리 숙였어. 나보다 더 자주 샤워해.
아, 그래요?
목욕은 걱정 안 해도 되는 게
나비 나중에 샴푸 냄새가 나요.
어.
아니, 오늘 머리 저한테 드리면 자, 얘기를 좀 머리 안 감았다고.
오늘 육 일째.
아, 제발 왜 그러세요? 뭘 그렇게까지 안 하셔도 돼요.
내일 감을 거야.
진짜.
물 그렇게까지 안 해도 되는데.
오늘 조금 일찍. 어. 드디어. 내일 감을게요.
아니, 티가 안 나요.
그러니까. 근데 어제 울고 있었다? 오빠 사진 찍다니까 어제 같이 간 영림이랑 같이. 맞아. 어, 언니 맞아. 와, 언니 믿음 장난 아닌데.
나도 그거 감았어야 못 감았어. 비, 비 오니까.
다 티가 안 나요. 아, 그냥 머리 감기 싫죠.
아니 이틀까지 참으면 되는데 삼 일은 엄청 나도 이틀은 해.
이거 왜 자꾸 나한테
나는 나도 그 다 너무 너무 난 힘 잘했어.
나도 이틀은 감지. 삼 일 그 이상으로 다. 아, 그게 머리가
대단해 이거. 되게 대단해.
나 내일 짝겜 칠일이야.
내 머리 긁고 냄새가 진짜.
거들면 안 돼.
내일 향기로 냄새 맡겨줄게.
그래 만약에 어제 밤늦게 감았으니까 오늘 하루.
응.
응, 이렇게까지는 내가 참아. 음, 아니 그게 안 오지.
그건 너무 아까워.
뭐가 아깝다고 생각하지 말자.
아까워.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이왕 참은 거 그냥 계속 혼자 보자.
준호야, 아 준호도 뭐 먹었다고?
저, 저 이제 가야 돼요.
가?
네.
먹튀야?
네?
아, 참 좋아 보인다.
먹튀야?
뺏어요.
비싼 거 아니니? 예쁘다.
어,
아닌데 저 스파 아닌데.
저거,
해야 돼요.
저게 스파인데.
어, 저거 내셔널인데? 내신, 내시.
뭐?
내시는 비싼데.
어, 내셔널 지오그래피 저 비싸네, 저거.
거짓말하지 마. 진짜?
네.
아니요, 짝퉁이에요, 짝퉁, 짝퉁.
진짜?
짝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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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퉁.
똑딱.
짝퉁, 짝퉁.
아니 원래 잘 먹는 거 아니야?
맞아요.
내셔널 지오그래피 맨, 맨투맨 제일 싼 거 하나에 칠만 원이야.
우리 오빠가 잘 달라.
내셔널은 티비 프로그램 아니니?
<laughs> 내셔널 지오.
예, 티오브레이크인데 그냥 한국이 브랜드를 따와가지고 한국 브랜드예요.
뺏어요, 뺏어요, 뺏어요.
우리 우리 오빠 저거 티셔츠 사달라 해서 샀잖아. 어디 샀어?
어.
어디 샀잖아 지금 맞잖아.
안녕히 계세요.
응.
안녕.
안녕.
바이.
들어가라.
어 이거 뭐야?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아니 나 귀여워.
바이. 너 때문에 안 그래 새끼야.
안녕.
들어가더라.
알바로 왔나?
아까 친구 만나자고 하는 것 같던데.
우리는 그 하나, 둘.
좋겠다, 알바해.
나 좀 아, 좀 <laughs> 자신이 없네. 갑자기.
아, 이게 찍혀져.
하나, 둘, 셋. I need you. 어, 가봐.
I need you more.
뭐.
Morning yesterday I need you more.
What
가사를 모르겠어. 가사를 모르겠어.
I need you more. 그러면 그러면 아는 거예. Who am I? 아, Who am I 더 어렵지.
Who am I가 나올 수도 있어.
빛 되신 주로 해보자.
어, 빛 되신 주 어둠 가운데 비추사.
하나, 둘, 셋, 넷. 빛 되신 주 어둠 가운데 비추사 내 눈 보게 하셨네.
하셨네 아니니? 하셨네 아니니?
이 정도는 못 많은 사슴이에요. 못 많은 사슴이 내 물을 찾아 헤매이듯이 내 영혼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아니 여기 잠시만요. 여기 셋이 될 것 같은데?
이다. 이다 이렇게 그냥 이다. 왕이신으로 해보자.
그럼 내려갈 줄 알고.
왕이신.
그 너무 좋잖아.
깜짝이야.
내가 진짜 좋아하는
하나, 둘, 셋. 왕이신.
나 어디? 음악만 잡아줘봐. 왕, 왕, 왕.
왕. 너 올릴 거야? 하나, 둘, 셋, 넷. 왕이신 나의 하나님.
준비하고 있어. 하고 있잖아. 따라할 거야.
내가 주를 높이고
그냥 음 맞춘 거 아니니?
영원히 주의 이름을.
근데 원래 이게 무조건 높아지고 낮아지고
아니 근데 미안한데 왜 내리는데 표정을 이렇게 해야 돼?
그래야 내려가. 그래야 내려가는 거 아니야?
아니 내가 보는데 약간 듀엣 했을 때 느끼잖아.
슬퍼.
아니 어, 나, 나 못하겠어. 웃겨가지고 나 듀엣 못해.
너 봐야만 하는 노래가. 아니 이게 무조건 이 음이 아닐 텐데 아예 곡조가 있는데 알토만 불러도 그치?
그러겠지.
아 이게 아니 이해가 안 되네.
근데 앞에 처음부터 잘 나와서 우리.
아니야 맞아.
아니,
어, 어, 해봐봐.
언니 하나, 둘, 셋.
해봐. 해봐봐. 따라가 볼게.
왕이신 나의 표정 왜 자꾸 나한테?
아니 그렇게 올라갈 거야 생각해서 그래.
이거 거야. 아니 표정이 다들.
야 아니 그래 그렇게 하는 거야.
언니 입술 보면서 올라가. 다시 하나, 둘, 셋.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 하지마! 여기 하고 있는데 뭐 가까이 오는 걸 느꼈어. 아 무서워.
아 하고 싶다. 아, 왜 아파.
아 속상하다.
딴 거 없나, 딴 거.
근데 우리 양, 왕이신 되게 많이 했었는데 이걸로.
아 진짜?
때.
그럼 그럼 네가 이렇게 해봐.
이거랑 여호와 이레라.
그거 어떻게 보는 거지?
여호와 이레 이거 있잖아요.
와, 처음 들어봤어.
처음 들어보는 건데?
응, 날 대신에 여호와 승리로 이끄시네.
근데 소리가 뭐 많이 해줬지? 우리 제일 쉽다고 한 거? 내 안에 금가 내 안에 가장 귀한 거. 그것도 쉽다고 알려줬는데.
여호와
그건 노래 모르니까.
그러면 그거 해봐. 하늘 위에 주님밖에.
하늘 위에 주님밖에.
하나, 둘, 셋, 넷. 하늘 위에 주님밖에.
너한테 붙어. 어.
내가 사, 내가 사모할 자 이 세상에 없네. 이것도 다 깬 거야?
몰라
내 맘과 힘은 이길 수 없네. 오직 한 가지 그 진리를 믿네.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오, 잘한다, 이거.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맞아요?
영원히.
난 너 따라 <laughs> 제 입만 보고 해. 아, 입을 보고 하니까 좀 쉽네.
어, 어렵다.
어.
주는 나의 주 주는 나의
우리 진짜 그거 막 여호와 니시로 진짜 많이 했거든요.
어, 아까 왕대신거 참 좋은데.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저렇게까지.
영원히.
와, 이거 진짜 웃기겠다.
된다고?
어, 소화가. 아, 근데 아니, 미수가 봐봐. 전남 광양이래.
응.
근데 이십구만 원을 먼저 보내래.
왜?
그, 그, 그래, 받으면 잘.
음, 맞아, 맞아.
유명해졌다고. 유명? <laughs> 유행 유행 유행. 유행.
왜? 왜 시커매졌어? 아, 배터리가 없는구나.
배터리가 없어서.
아, 귀찮아.